아, 오늘은 서울 수유리에 왔습니다. 수유리. 아, 오늘 좀 잠깐 하루 좀 쉬려고 했더만 거래처 설비 사장님께서 전화하셔가지고 파이팅 합시다. 아, 이제 스탠바이 준비 다 했고 작업을 하면 됩니다. 이제 물호스 준비했지. 물 왜 물이 안 나와? 쫄쫄쫄 나오네. 원래? 참, 이것도 물이 안 나오네. 또 밑에다 놓으면 또 나와요. 봐봐요. 응? 봐봐요. 여기 나오지. 아이고, 겨우 하나 뚫었다. 겨우 물이 안 나와. 아이고, 힘겹게 지금 하나 뚫어냈다. 힘겹게 하나 뚫어냈어. <clears throat> 그 외부 쪽으로 한번 봅시다. 아, 잘 됐네요. 저렇게. 아, 점점 어두워지네. 잘 뚫어냈고 이제 아래층 두 칸 남았어. 두 칸. 아이, 먼지. 대리석 앙카까지 이렇게 붙어버렸습니다. 그러니 이게 보통 힘든 거냐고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어두워졌는데 마지막까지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. 이만 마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상 세종코아 전국구 커팅맨 경환이었습니다.
가자 인력 김포로 띠링띠링.